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데, 오, 울면 안 돼, 울면 안 돼. 우는 하온이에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주신대요. 자, 코에 식염수 넣고, 자, 자, 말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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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랑. 자, 코에 식염수. 오, 벌써 방금 나오네, 그지? 자, 자, 입을 벌려주시고요.
갑니다.
자, 머리 고정해주시고. 자, 내가, 아, 입. 오,
요, 여기 있다, 여기.
우, 자, 입을 꼭 벌려주셔야 잘 나옵니다.
으아!
으, 잠깐만.
<laughs>
으, 으, 코딱지 천국.
보자. 코 깨끗해졌나 보자.
시원하지?
에, 깨끗해졌다.
아이고, 시원하다, 그지, 하온아? 아이고, 시원하다. 시원해요. 한번 해주세요. 시원해요. 아, 시원해요.